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오늘은 봉우리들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물을 주다 보니까 이렇게 깜짝 놀랐어요. 상사화. 제가 이름을 이렇게 이름표를 써서 꽂아놓지 않았더라면 아마 땅에 쏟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상사화라고 이름이 써 있어서 제가 쓰지 않고 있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하루아침에 꽃봉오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네요. 이 아이들은 원래가 꽃봉오리가 땅속에서 이렇게 삐집고 나오잖아요. 급성장을 합니다. 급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꽃대를 쑥쑥 올려주고 꽃을 피우죠. 활짝 개화된 모습이 궁금하시죠? 상사화. 왜 상사화인지 아세요? <laughs> 잎과 꽃이 만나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세세한 설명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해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이렇게 꽃봉오리를 올린 상사화를 보여드립니다. 새송이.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저희 집에 불이 나기 전인지 후인지 동생이 큰언니네 집 가가지고서 얻어다가 지나가다 들려서 주고 갔는데, 이 화분에 묻어놓은 거를 제가 깜빡하고 있다가 이름표를 보고 기억을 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옆에는 물매화. 작년에 아는 언니한테 한 포토 얻어서 키웠는데 자꾸 죽는 거예요. 그 언니도 죽였다고 하고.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네이버에서 물매화 키우는 법. 그랬더니 반그늘을 좋아하고 습한 곳을 좋아하고, 그래서 저쪽 집에 살 때도 화분과 화분 사이 틈사기 그늘지는 곳에 놨고, 이렇게 밑에 물그릇을 해놓고서 물을 항상 담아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아주 나약했던 작은 아이 하나 살았던 것이 이렇게 커가지고 꽃봉오리를 이렇게 맺었습니다. 어떠한 꽃이 필지 참 궁금하였죠. 저도 궁금해요. 이 물매화의 꽃이 상당히 예쁘다고 소리를 들었어요. 근데 또 이 아이들의 특징이 이 잎장에서 꽃송이 하나씩을 이렇게 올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 줄기가 나와서 세 송이가 필 거예요. 다음에는 무늬청화국입니다. 여기 무늬청화국 꽃이 엄청 많이 폈었다가 화마에 상처를 입고 다시 새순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데 엄청나게 컸죠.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쪽쪽 늘어지는 그런 수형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끝끝마다 이렇게 봉우리를 다 맺고 있어요. 이렇게 봉우리를 맺고 있으니까 이거 피면은 얼마나 예쁘겠어요. 청화, 무늬 청화, 이 청색꽃 피는 거예요. 꽃 필 날을 기대합니다. 어째 여기가 이렇게 끝이 시들었어요. 한순이. 벌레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약을 안 해줘서. 이 덤불 캄파눌라도 꽃 졌으니까 싹 잘라줘야 되는데 그것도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꽃순까지 다 따기는 아깝고 하나하나 가지들을, 진 가지들을 잘라줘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꽃댕강 여전히 이쁘게 피워주고 있죠. 지금 물 준 뒤에요. 물 주고 나서 싱그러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실래요? 여기는 문주란이에요. 문주란이 엄청 굵어요. 제가 영상 한번 올렸었습니다. 이렇게 굵은 아이가 정말 시련을 많이 겪었던 거 아시죠? 이 아이도 역시 화마에 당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햇빛을 잘 보면서 잎을 무성하게 올려주고, 제가 그랬어요. 너 작년에는 꽃을 안 보여줬으니까 올해는 좀 꽃 좀 보여주렴. 그랬더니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튼튼하게 꽃봉오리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 몸매로 봐서는 꽃대가 하나만이 아닌 또 하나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거든요. 몸매가 대단해요. 대단합니다. 제 팔뚝보다도 더 굵어요. 이렇게 문주란 꽃봉오리를 올려주고 있고요. 정말 크죠? 이 아이들 그냥 못 지나치겠죠? 글록시니아. 어제 한 송이 벌어지려고 했던 아이 하나였었는데 이렇게 보라색은 세 송이나 피고 있어요. 그리고 이 빨간색 활짝 개화됐습니다. 아직 이 아이는 다른 꽃봉오리들은 내일 정도 벌어질까요? 이야, 정말 멋집니다. 이뻐요. 정말 이뻐요. 이 맛에 꽃에 빠져 사는 거죠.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 피어날 봉우리들도 역시 이렇게 다 예쁠 거예요. 이 보라색 꽃도 너무 예쁘죠? 제가 이 잎장을 떼어서 한번 새끼를 나오게, 새순을 나오게 해볼 거예요. 근데 참 더 깜짝 놀랄 일이 있어요.
이 나무는 부처꽃입니다. 꽃이 너무너무 많이 펴가지고 있었는데 어제 언뜻 보니까 시들은 것 같아서 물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벌레들 좀 보세요. 이 벌레. 아휴, 여기 이렇게 시커먼 벌레도 있고요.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아, 완전히 그냥 뭐 눈에 띄는 것만 해도 지금 한 7, 8마리 되는 것 같아요. 이야, 이걸 어쩔까? 어? 여기는 뭐 세 마리가 붙어서 있어요. 이렇게 두 마리로 보이죠? 이렇게 돌아가면 한 마리 또 있어요. 아마 자기네들이 이 꽃나무 가지로 변장한 줄 아나 봐요. 그리고 또 더 웃긴 애가 있어요. 아이고 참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여기 좀 보세요. 못 살아요. 세상에 세상에. 얼렁얼렁 하고서 벌레 이 약을 좀 전체적으로 다 쳐줘야지. 저 밖에 가서 한번 또 다른 아이, 다른 나무 보여드릴게요. 이 봉선화 나무예요. 그래도 많이 컸네요. 얼마나 어이없이 벌레가 뜯어먹었냐면은 이 잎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 가지만 남아 있었어요. 근데 이만큼 큰 거고요. 이쪽에 또 하나 있어요. 이쪽에 이 봉선화 나무도 역시 그랬어요. 이 가지 순 없잖아요. 이제 여기 나오는 거예요. 제 손가락보다 더 큰 아이들이 여기 붙어서 뜯어먹고 있더라니까요. 세 마리를 제가 죽일 수는 없고 <laughs> 저 정말 벌레 못 죽여요. 징그러워서. 저쪽 또랑에다 갖다 버리고 이 뒤에 풀밭에다 버리고 그랬어요. 아, 너무너무해요. 시상에. 이러한 벌레들의 공격에도 놀라움을 달랠 방법은 역시 꽃이죠. 여기 일일초 조각조각 떼워서 심어 키우는 일일초 얼마나 예쁘게 꽃이 피는지 모릅니다. 또 저기 봉선화에도 엄청 큰 벌레동이 하나 올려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도 지금 이 봉선화 나무에도 엄청 큰 벌레가 지금 한 마리 살고 있다는 얘긴데, 지금은 너까지는 신경을 못 쓰고 이 부처꽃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일일초 씨 떨어져서 하나 나는 아이 있다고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색깔이네요. 저는 저 분홍색이나 빨강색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런 색이 이렇게 싹을 틔워주고 꽃을 피워줍니다. 이 꽃은 상하지 않고 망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떨어져요. 예쁘죠? 색깔이 참 은은하니 곱습니다. 이 끝순마다 이렇게 꽃순을 꽃봉오리를 다 맺고 있어요. 엄청나게 예쁜 모습으로 커주고 있고요. 글록시니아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예쁜 보라색, 또 꽃분홍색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청주매주였습니다.